움직이잖아. 너 움직임으로라도 맞아.
자, 열심히 스파링 하고 있는 김대환 MMA입니다.
헤드기어 끼고 올게 차라리. 어? 헤드기어 끼고 올게.
수재야, 형들은 다 운동하고 있는데 너는 너무 노는 거 아니야?
아니 저 여기 스파링 My partner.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니야, 너무 기다리는데 아까부터?
아이,
한 30분 기다린 것 같은데, 그지? <laughs>
오늘 너무 빡세요. <laughs>
오늘 멤버가 쉽지는 않다.
오늘 멸망전. <laughs> 리결 멸망전.
우와.
너무 무서워.
수아야, 오늘 체육관 멤버들 어때?
예.
소감?
오늘 힘든 날로 예상됩니다. <laughs>
너는 저쪽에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경량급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아야, 왼쪽 귀 한번 보여주면 안 돼? 만두기 톰슨?
약해서 빠졌습니다. <laughs>
우와! 저런 걸 리액션 해주라고, 수아야.
<laughs> 애들한테 강요를 하지 말아요, 리액션을. 아, 그럼 안 돼.
우리 승태 좀 살려주라고, 수아.
형 이미 살아있습니다.
주먹을 깔아주고 해, 승태야. 톡 깔아주고 해, 주먹을.
유튜브 촬영이야 이거?
예. 그거 계란 셈이죠.
진짜? 아, 아까 그럴 줄 알았으면 스파링 멋있게 할 거야.
아, 미치겠다 진짜.
형, 그래서 형 일부러 안 찍었어.
멋있게 하려고 하면 뭐 가능한 거지?
네?
멋있게 가능한 거지?
모르겠어.
모르겠습니다라고 하잖아 지금.
형, 내일 촬영 다시 하면 멋있게 할 거예요?
나? 아, 야, 야인시대처럼 할게.
<laughs>
아니, 누가 들으면 평소에 플라이킥이라도 하는 줄 알아. 어? 현이가 야 완전 grappler인데. 참나.
Round 1, fight.
앞에서 대박.
계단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니꺼 해, 수아야, 니꺼 해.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손싸움 네가 더 많이 해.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w the sonic roof up.
승태보다 네가 개수를 더 많이 해. 개수 더 많이 해. 가, 발도 더 움직여, 네가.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그렇지.
They're too toxic, need to take the noose off.
승태야, 발 움직여야 돼. 돌리나 너 움직이라도 맞아.
You cannot save me,
우와.
다리 어떻게 해? 다리 쏴야.
Don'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 I think I've had enough disease. I'm sick of all the bad thoughts, people who are
KO. Round 2. Fight.
더 해. 야, 밀리지 마! 승태야, 발 움직여. 자, 좀 이따 그냥 혼자 이거 새끼! 아우, 정말. 승태야, 발 움직여, 발 움직여, 발 움직여. 내 말 믿어, 발 움직여. 됐어. 가! 가! 승태야, 가! 더 서 있지 마! 서 있지 마! 태클 당해도 되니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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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승태야, 가! 가! 그렇지. 밑으로 내려가. 그렇지. 가! 가! 니가 그래프 돌아, 그래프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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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니가 몰라, 니가 몰라. 됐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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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싸움. 손싸움, 손싸움. 다리 움직여. 다리, 다리가 움직여. 다리, 다리, 다리. 자, 오른손 움직여, 오른손 움직여. 오른손 안으로. 그렇지, 좋았어. 또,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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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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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또. 지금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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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그냥 다리 움직여, 다리 움직여. 내 말 믿어. 다리 움직여, 다리 움직여, 다리 움직여, 다리 움직이면 못 넘겨. 됐어. 가, 가. 그래프 붙어. 또, 그래프 붙어, 그래프 붙어, 그래프 붙어, 그래프 붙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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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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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비키, 비키, 비키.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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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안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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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목. 또 가, 가, 가. 가자, 가, 가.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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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잘했어.
어때?
위험해, 위험해.
이렇게 할 때 이때 맞는 거야.
느낌 어때?
좋습니다.
이때 네가 유도하고 움직였을 때 그러면 끝나잖아.
무조건 이깁니다. 화이팅!
네가 거기서 같이 타격하려고 너 세팅하려고 하다 맞는 거야. 내가 그때 개시를 하는 거야.
원장님 말씀대로 끌어 밀어 할 때부터 완전 꼬였습니다.
그지, 완전 꼬이지. 그리고 내가 너가 지금 뭐 세팅하려고 할 때 내가 너무 붙으라고 했어. 얘 붙으니까 엄청 깝깝하 지금. 너가 애매하게 빠져주는 거보다 일단 붙어주고 아까 여기로 수압 밀고 때리고 있지. 그게 네가 제일 좋은 리듬이야. 이게 나하고 건우한테 힘들어. 우리가 그래플 많이 하잖아. 우리한테 힘든 거야, 우리한테. 나도 너한테 힘들어. 그거 서로 힘든 거야. 근데 그걸 써야지. 뭐 밖으로 해서 각자 때리고 이런 걸 하려고 할 때 쓸데없는 거 만다 우리가.
네, 알겠습니다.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잘했어. 나랑 나가냐 뭐 참. 배성이라고 나가냐 못 나가지.
너무 너무 움직여요. 너무 움직여요.
이 움직임에, 얘 수화 움직임의 볼륨을 능력이 충분하다고.
완전 효재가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따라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신효재, 준석이하고 좀 했냐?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아까 하나 했어요. 아까 하나.
아, 데뷔하려다.
은재야, 왜 안 일어난 거야?
과연 안 일어난 걸까요? <laughs> 아, 힘드네요.
<laughs>
사람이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준석아, 너무 지금 카메라 의식하는 것 같은데?
아, 평소 말투대로 했습니다. 원래 이렇습니다.
하나 했다는데? 왜 더 안 해? 왜 더 안 해? 아, 네가 알려드렸다고? 야, 미쳤네 저거. 자기가 기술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준석이 형이 세져서 준석이 형은 못하겠다. 와, 진짜. 야, 이거. 야, 종호야, 너 아까 오기 전에 일인데 얘가 몸 풀고 있는 거야. 그래갖고 얘한테 야, 친구 받아주면서 몸 좀 풀어 하니까 아, 저 지금 몸 풀고 있습니다 하고, 아이, 받아주면서 풀으라고. 아, 저 시합도 잡혔는데 그냥 좀, 그러니까 건들지 말라는 거야.
시합 좀 잡혔으니까 건들지 마라 이런 거야.
교육 좀 해라, 동생.
아니 근데 야, 그 얘기 딱 하니까 최근에 허리 수술한 창재 형이 딱 옆에서 제가 하겠습니다 관장님 이래갖고 얘가 했어. 허리 수술한 얘가. 그래, 그 촬영한 게 신효재가 자기 몸 풀어야 돼서 안 한다고 해서 창재 허리 수술한 창재 형이 한 거야. 와, 그래. 아, 진짜 내가
어쩐지 이 새끼.
진짜.
말 걸지 말라 이거.
아, 그래, 말 걸지 말라 이거야. 그 UFC 선수들이 시합 직전에 이거 딱 감량할 때 신경 곤두선 거 있잖아. 건들면 안 되는 거 딱 그거야. 와, 진짜. 아, 야, 미안해, 안 건드릴게. 아, 야, 빨리 하라고, 빨리 준석이가 빨리 해. 야, 효재야, 누가, 그러니까 상대가 누구는 상관없으니까 관장이 아까 얘기한 대로 이 게임을 해봐. 정하지 말고 해봐. 정하지 말고. 너는 다 돼. 다 되니까 부들부들 대신에 동작 하나를 다 힘 빼고 아주 자연스럽게 구사하려고 해봐. 실패해도 된다고 생각해. 태클 못해도 돼. 못 맞춰도 돼. 대신 계속 해봐. 가볍게 해봐.
Round 2. Fight.
그렇지, 해봐. 촬영 얘기해. 난 상관없어. 회의하고 초고동하고 촬영하고 있고 준성이도 전화하는 거 있고. 왜 이렇게 아까 진짜 내가 웬만하면 안 그러는데 니하고한테는 안 그러는데 영훈이한테 아까 그라운드에서 좀 깔렸는데 안 움직여. 어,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와.
KO.
내가 하는 일보다 신세계 훨씬 어려운 일이야.
헬스랑.
야, 내가 야, 다크부스나 오빠 봐봐.
그러니까요. 아, 한번 해본 거야.
4시에 일어나니까.
Fight.
왜?
2탭, 2탭.
KO.
페이스 락 두 번째.
<laughs>
내가 이걸 왜 하지? 아, 이거 다. 아, 내가 이걸 왜
준성아, 몇 번 더 할 거야? 몇 번?
아, 5번 정도.
5번 더. 오케이.
Fight.
아, 페이스가 개말했어. 아.
자, 본인이 알려준 face lock에 지금 2번 갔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후회되네요.
끝입니다. 아, 배운 거 쓰니까 기분이 좋네요. 마스터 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합 때는 face lock 보여주시나요?
다음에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합 때 꼭 지금 스파링 때 많이 해가지고 좀 더 연마해서 시합 때는 꼭 쓰겠습니다. 다시 내겠습니다.